오늘은 무겁고도 예민한 주제인 유부남의 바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사랑이라고 주장하는 그들의 말 과연 진짜일까요? 아니면 단순한 변명일까요? 유부남이 바람을 피우는 진짜 심리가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. 우선 유부남이 바람을 피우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결혼 생활에서 느끼는 불만족입니다. 아내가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. 아내와 사이가 좋지 않다. 보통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. 이외에도 반복적인 일상에서의 새로운 자극이 필요할 때 새로운 설렘을 찾기 위해 바람을 피우기도 합니다. 또한 어떤 유부남은 바람을 통해 자신의 매력을 확인하려고 하기도 하는 이외에도 어차피 들키지 않을 거야 라는 책임감 결여와 도덕적 해이 등도 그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. 바람을 피우는 유부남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. 아내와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자식 때문에 사는 거야. 너와의 사랑이 진짜 사랑. 하지만 진정한 사랑이라면 왜 몰래 해야 할까요? 진짜 사랑이라면 사랑하는 사람을 불륜녀로 만들지도 않겠지요? 결론은 바람은 사랑이 아니라 단순히 순간적인 감정과 욕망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. 사랑과 불륜은 엄연히 다릅니다. 행동의 결과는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욕망만 쫓는 유부남의 달콤한 속상임에 넘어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스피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